승자 독식 방식의 현행 소선거구제를 바꿔보자며 새해부터 중대선거구제로의 개편이 화두로 떠올랐습니다. 하지만 여야를 떠나 지역 정치권에서는 중대선거구제 역시 단점이 많다며 부정적인 의견이 많습니다. 특히 거대 양당의 복수공천을 막지 못하면 실패가 뻔하다는 겁니다. 서울방송센터 이선학 기자가 보도합니다.
새해 들어 윤석열 대통령이 중대선거구제 도입을 언급하면서 선거구제 개편 논의가 재점화됐습니다. 득표율과 상관없이 승자가 의석을 가져가는 기존 소선거구제의 문제점을 해소하자는 취지로 중대선거구제는 여러 개 선거구를 하나로 묶어 국회의원 2에서 5인까지 뽑게 됩니다. 하지만 지역 정치권은 여야를 떠나 유불리를 따지며 적극적으로 나서지 않고 있습니다. 선거제도 개편에 앞서 행정구역 개편이 필요하고 지역구 면적이 넓어지면 지역 대표성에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 또 인지도 높은 인물이 유리한 만큼 농어촌은 소선거구제를 유지하는 대신 대도시 지역에 먼저 중대선거구제를 도입하자는 의견도 있습니다. 중대선거구제가 도입되더라도 거대 정당에 치우친다면 도입 취지가 약화될 거란 우려도 나옵니다. 지난해 6월 지방선거에서는 논산 계룡 금산 기초의원 선거에서 한 선거구에서 2명 이상을 선출하는 중대선거구제가 시범 도입됐습니다. 5명의 기초의원을 뽑는 논산 가선거구의 경우 민주당 5명, 국민의힘이 4명의 후보를 내면서 다른 정당들은 한 석도 건지지 못했고 나머지 선거구들도 비슷했습니다. 거대 정당들이 무더기로 후보를 내면서 논산 계룡 금산 선거구 전체 기초의원 23석 가운데 제3당은 단 한 석도 차지하지 못했습니다. 지난해 중대선거구제 시범 실시에서도 드러났던 거대 정당들의 복수공천 횡포를 막지 못하면 선거제도 개편은 실패로 돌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중대선거구제를 할 때는 복수 추천제를 일정 부분, 예를 들어 4명을 뽑는 곳에서는 2명 이상을 추천을 할 수가 없다든지 이렇게 그 전제 조건이 좀 만들어져야지만이 이 제도가 본래의 목적을 달성할 수 있다.
지역 균형 발전에 대한 기대가 높은 상황에서 내년 총선을 앞두고 중대선거구제라는 정치개혁 이슈로 인해 지역 정치권의 셈법이 복잡해지고 있습니다. TJB 이선학입니다.